하나, 둘, 셋.
자, 이거 괜찮아. 오늘 일단 여러분들 양띠 vs 이제 돼지띠 할 건데 일단 돼지띠 수장이지 않습니까?
예예예. 예.
저는 이제 양띠 수장입니다.
어.
좀 약간 그걸 여쭤보고 싶네요.
뭐?
저희가 좀 틀딱입니까?
틀이네요.
<laughs> 예? 아 근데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네네.
폭로일 수도 있지만 방송 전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네. 어, 뭐라고요?
강원도 왔다 갔다 하기에 버거우니까 강원도를 차린 지 얼마 안 되는데 아 거기 없앨까 생각.
아, 와,
와, 묻혔습니다.
방송 전에
묻혔어요. 묻혀.
와 이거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어, 아 진짜로
조용히 하세요.
진짜.
인생 심즈를 하네.
예, 예, 진짜로.
진짜.
어, 어.
지우고 싶으면 지우고.
저는 항상 민교 씨 왜 일찍 오라 하냐? 일찍 와서 이제 폭로할 소스를 찾는 거야.
그래서 내가 늦었잖아. 아, 이 새끼 또 폭로하겠다 해가지고.
근데
지랄하고 하지.
아,
지랄하고 하지.
차가 막혀, 차가 막혀.
아니 이 이건 팩트인 게 성태 형이랑 봉준이 형이랑 술을 먹는데 우리 사적인 얘기를 한마디도 안 해.
어.
아, 진짜로 레전드야 진짜로 둘이 진짜로.
아까 이렇게 세 명 있었거든? 뭐라는 줄 알아? 야 둘이 사겨.
나오자마자 프레임 네 개.
야 둘이 사귀라고.
그래. 진짜 악성 우결충이야.
야. 형은 근데 만나고 있는데 외로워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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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지랄하지 마!
아, 그거네.
아, 노동계.
사진 그거 아니야?
아, 그거네.
아, 노동계.
연막이네. 연막이네.
아니
아, 맞아.
어, 어, 연막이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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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아, 그 사진 맞는 줄.
아니 둘 다 외로워하길래 어 그럼 둘이 사귀어라. 이게 뭐가 잘못된 겁니까?
그것도 맞죠?
어, 그건 아니지, 맞지.
어, 아, 둘이 사귀라고 하네.
아, 아.
아니 그게 아니고 막 둘이 여행을 가래 자꾸. 중요한 거 오지 말래 우리 보고.
자, 이렇게 또 엠에스지 이렇게 들으면 제가 사이코 같죠?
어, 사이코야.
맞아요.
사이코 맞아.
아니 사이코, 나 사이코인 줄 알았어 진짜로.
뭐라는 둘이서 제주도를 간대요.
아,
아,
왜 한 명 빼?
한 명 빼, 왜, 왜 빼?
아, 아, 나 그녀는 제일 싫어하는
아, 아, 왜 일단,
유단?
년이 있어.
아, 왜?
아, 아!
토마토, 토마토. 아, 씨야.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보면 토마토를 데리고 가는 건 연막이지 않나.
토마토는 어차피 제주도 같이 가도 낮에 술 처마시러 그 서귀포 그쪽으로 낮에 술 처마시러 나가니까 이제
아, 그래서 이제 좀 약간 내가 봤을 때는 아, 둘이서 여행을 갔다가 이제 돌아오지 말라. 이게 뭐가 잘못된 겁니까, 민규 씨?
그것도 맞죠.
뭐가 잘못됐어?
잘못했지.
아, 그러니까 왜 돌아? 야, 쇠똥돼지야, 이 새끼야.
뭔 쌩똥이야, 씨발, 뭔 쌩똥돼지야.
어, 새끼야.
아니, 목이 올랐어, 진짜로.
내, 내가 왜 쌩똥돼지야?
아, 근데 얘, 얘도 나한테, 나 보면 남자로 안 느끼고, 나도 얘를 보면은.
아, 생각 딱 결혼
아, 진짜 전문가한테 물어보면 돼. 어때 보여?
아, 너.
어디?
엄청 흘려.
어, 아!
너 또 흘렸냐?
아, 근데 나도
어?
와, 족같다.
그러니까 너가 너가 제일 족같은 게 뭐냐면 이게 좀 약간 키도 좀 크고 그 다음에 좀 교회 남자 그런 이미지 푸근한 이미지.
흘려. 아, 어.
아, 여기에 하나 더 보태서 말하자면
아, 진짜. 어.
어.
갑자기 편의점 나가서 초콜릿을
어.
어.
사오더라고. 울고 갑자기 둘 다 줘.
다 줬잖아!
야,
다 줬잖아!
어,
어,
걔들 다 줬잖아!
어? 아, 없어, 개새끼야, 나 없어.
아, 아,
야, 너 새끼야!
너가 늦었잖아. 줘가지고 너가 늦었잖아.
아, 근데 나, 나 한 판, 할 말이 있는데, 저 얼굴 봐요. 몸매랑.
아니 이 얘 얘가 그게 있어.
아, 어, 갑자기 어디 맞은 거 같네?
아, 아, 미안.
멜로 눈깔.
그래.
아, 근데 그, 아 진짜로 그 달달한 척 할 때,
없어. 멜로드가.
어, 아, 아.
댄디한 척 할 때.
이게 어깨 동무하면서 멜로 눈깔 날린단 말이야. 그러면 시청자들이 어 뭐야, 어 몰입되네, 어 어 누구 누구 존버, 누구 누구 존버 이렇게
아.
맞지, 맞지.
되는 거야. 선비 씨 진짜 제 오랜만에 나오셨습니다.
아, 저 지금 떨려요.
너무 월클 돼가지고 인정 인정.
나, 나 그 말 들었어. 뭐라, 뭐라는 줄 알아?
뭐 뭐 뭐 뭐.
똥, 먹, 똥 먹으면 오십 마리 되면은 먹을 수 있다.
했다고
예.
근데 요즘 괴물이야.
오늘 아침에.
왜냐면 레전드인 게 그만하더라고.
어.
아 요즘 감스트님이 유튜브 잘 나간다. 근데 감스트님이 유튜브 잘 나가는데 나 정도면 여자 감스트급 아니야?
아 씨!
뭔 개소리야!
와, 나 깜짝 놀랐네.
사람들이 나한테 게임을
인정이야 인정.
아 진짜 이거 아, 자, 자 조용히 하시고 안
못하니까 여자 감스트라고.
어.
들립니다.
야 이 쓰레기 새끼야, 벌레 새끼야.
예.
개새끼야!
뭐야?
진짜 열받게 하고 있어.
뭐야? 아 오늘 맛, 맞짱 컨텐츠구나.
어, 아, 선 넘으셔도 됩니다.
아 예.
아시겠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아, 덕구씨 솔직히 말해서 선비 봤을 때 어떤 느낌 들어요?
좀만 하네.
아!
뭐야 이거?
발음 이랬어. 아 존만하네.
어, 아, 좋아, 좋아.
아 확실히 순수 재미야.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좋아.
어.
보여줘.
어.
아,
이 번 인정.
아.
이 번.
옷 빨리 갈아입기. 어, 이거부터 바로 가보도록
어.
보여줘.
하겠습니다.
보여줘!
예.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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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그래.
보여줘. 저기 얘요.
보여줘! 아 왜?
예.
그래,
왜요?
아, 알겠습니다.
여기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쓰레기 새끼
예, 예, 예.
그래, 아니, 아니, 남녀 차별
어, 어, 오케이. 어, 어,
그래
없습니다.
남녀 차별 이런 거 없네, 대주씨는.
맞아.
아 그럼요. 아 남자의 몸도 소중해.
어. 어, 어, 그치.
나 쑥스러워.
어.
그래.
팬티 다 저희 정진대.
아 근데 문제야 괜찮아?
이 새끼야.
괜찮아.
아니 본인이 괜찮을 수 있지.
아니, 뭐, 아니.
가위가위보. 그렇지, 네가 유리하다니까.
오케이 너랑 나랑 하면 돼. 최종전 최종전 가위바위보.
최종전. 가능해, 맞아.
그래.
아, 괜찮습니까?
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괜찮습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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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시작!
아!
자, 이거 이십 초 되면 바로 내립니다. 이거. 칠, 육, 오, 사, 삼, 이,
육.
일, 내리세요.
일, 영. 오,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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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오!
나, 오!
아, 근데 이거 인정, 이거 인정.
오 입었어 입었어.
어, 이거 인정.
뭐야?
자, 이것도 이십 초 갑니다. 자, 십.
어 뭐야? 아 씨발
자, 이십 초 만에 갈아입으세요, 빨리.
아 개소리야 씨.
자, 이십 초. 자, 이십 초 만에 갈아입으세요. 예, 자, 오 초 남았습니다. 자, 오 초 남았습니다. 자, 오 초 남았어요. 자.
꺼세요.
아! 오, 인정.
어, 좋아, 좋아. 어, 오케이, 인정. 어, 야, 근데 이 단계 앞에 가서 저희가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연습 게임 한번 해볼게요. 다들 알아야 되니까.
예.
자, 가위바위보 해보세요. 자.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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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오!
와!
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예!
어, 어,
야, 이거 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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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아, 괜찮아, 야, 괜찮아. 괜찮아?
그렇게 하는 거야.
뭐야?
어, 어, 잘했어, 잘했어.
어.
야, 아까 존만하다 해가지고.
아 주먹으로 때렸어. 야 찌그러졌어.
어, 자, 갑니다.
찌그러졌어.
어. 자, 이거 실제예요, 이제.
어, 실제 오케이, 오케이.
간판입니다.
가위바위보.
아,
나이스!
아, 왜 이렇게 빨라?
나이스! 어, 나이스.
보여줘, 보여줘.
아 뭐야?
자, 이거 winner three거든요.
아, 오케이. 아, 만식이 형이랑.
Winner three. Winner, 이기, 이기,
보여줘, 보여줘. 아니, 아니야. 너가,
아, 이게
이기면 계속 하는 거야.
너가 선비 누나야.
그러면.
어, 어.
아, 그래.
어, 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죽여버려, 죽여버려.
어, 오케이 죽여버려.
안 내면 이거 가요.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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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보 보 보.
아니, 야, 야, 얘, 얘 잘하는 이유를 알았어.
아.
부탁한다.
야, 이게 우리는 여기서 잡아야 되는데 얘는 여기서 잡아.
야! 그게 뭔 상관이야?
와, 아, 진짜로.
아 그게 뭔 상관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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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최적, 아니, 최적화돼 있어,
부탁한다, 김민교.
야.
진짜. 오케이.
자, 가위가위보.
아, 잘, 뭐 하는 거야?
야, 뭐하냐?
뭐 하세요?
뭐 하는 거야?
아, 잠시만. 자.
가위가위보.
어우, 뭐, 멀지 않았나?
막았다. 잘해.
진짜 잘하네.
막았어.
왜 이렇게 잘해?
어.
야, 이거 아니야?
진짜 잘하네.
어, 얘 왜 이렇게 잘해?
가, 자, 가위가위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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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아니 제가 이겼어요.
아, 왜요?
왜 이걸로 팔 쳐가지고 팔을 이렇게 잡고.
뭔 소리야?
아, 자, 이렇게 되면, 야,
아 왜 이렇게 잘해 씨발. 괜찮아 괜찮아.
신서혁이 카피했습니다.
설마 나, 날계란이에요?
어제 나온 뜨끈뜨끈한 게임 바로 또 카피했습니다. 네, 와.
김봉준보다 빠른 사람은 나영석 피디. 진짜로.
동영, 동영석.
어 진짜로.
이제 끊기지 않고 둘이 계속 이렇게 같은 박자로 쳐야 돼요. 둘 다 이렇게 갖고.
어, 이렇게 이렇게 근데
아! 아!
그러면 옆을 쳐야 돼.
발은 속도로 여길 치면 안 되고 여길 쳐야 돼.
아.
아, 아 눈치 게임이가 눈치 게임.
어, 이해하셨어요? 어, 어, 준비 시작.
아.
아! 어!
이렇게 이렇게.
아, 동전 안 돼, 동전 안 돼.
아, 진짜. 아.
연습 게임, 연습 게임.
근데 이 새끼 존나 양아치 바로 때렸는데.
무슨 얘기하냐?
심리전이야.
뭐 심리전이야 이게?
심리전이야 이게. 심리전 심리전이지.
아니, 네.
제가 먼저 할게요.
네.
도전.
도, 도전!
이렇게 하면 되나?
야, 살았어. 야, 살았어.
어, 이렇게. 아, 자, 손 씻고 오세요.
오케이. 더러운 스타일이네.
자, 손 씻고 오세요.
도전.
아니 덕구야. 진짜. 아니 너, 아, 너 병신이야. 진짜.
아니, 진짜.
누가 봐도 이렇게 됐는데.
아니, 아니, 반응이.
시작.
아, 왜 맞잖아요. 아, 맞잖아.
씨발, 미친.
아, 아, 안 취했어요. 안 취했다고요.
아니 왜 이렇게 느려? 아니 왜 이렇게 느려?
물어봐요? 안 취했어. 아, 이랬잖아.
아니 왜 씨발 뭔데?
가자. 아, 진짜 한 번만 더 주세요.
아, 알겠어, 알겠어.
진짜 한 번만 더 주세요.
경고, 경고, 꺾기, 꺾기, 꺾.
아, 진짜 한 번. 아니, 한 번만 더 주세요.
준비, 시작. 존나 빠른데? <laughs> 야, 이거 왜 이렇게 빠르게 했어?
나이스! 아, 실수가 있네.
아, 왜 이렇게 빠르게?
아, 여, 여자친구 손 들어오신데, 아, 아,
자, 저부터 하겠습니다.
자,
예.
네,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야,
안 치면 되는 거야.
아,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열, 아니 열, 열 번 하고 그거 하자는데 열 번째 때 하고 있어.
열 번째 하고 있어 왜?
와, 월드컵에서도 이러겠네.
어.
오케이, 일 대 일.
와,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아니, 아니, 뭐, 뭐 계산 열 번, 아니 열 번 하고 열
올림픽에서도 이러겠어.
열 번.
번째 때 뺐잖아.
마지막,
아, 그럼, 그럼
오케이,
마지막, 마지막 판.
일 대일 마지막, 일 대일 마지막.
마지막.
야, 다섯 번으로 해줘, 다섯 번으로 해줘.
다섯 번, 다섯 번.
다섯 번, 오케이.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맞아, 맞아, 맞아.
셋, 넷, 다섯. 오, 잘하네, 뭐야.
오!
둘, 셋, 넷, 다섯.
뭐야? 아, 아, 뭐하냐고. 아, 뭐하냐.
아, 저 이분한테 갈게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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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방송에 나왔던 사람이면 되잖아요.
어, 괜찮, 괜찮습니다. 예.
여보세요? 밥 먹을 때, 그, 밥 먹을 때 이걸로 먹어. 밥 먹을 때 이걸로 먹어. 저 혹시 누구세요? 어? 저, 저장 잘못했나 본데?
어,
아씨, 아니 너 미친놈 아니야? 아니, 아니,
존나 그게 갑자기 예?
예.
아니 처음 듣는 목소리였어.
어, 무궁만인데 누구냐 이 사람?
아, 씨발,
야,
공만이로 저.
아니 씨.
누구세요? 하고 보내봐.
어, 누, 누구세요?
그래. 야, 이거 당황해서.
자, 이거 노방종 할 거, 할 수도 있습니다. 빨리 맞추셔야 돼요.
어?
아예, 아 뭐야?
예, 아 이거
본다 본다. 제발.
육,
어, 삼이다.
삼이다.
어, 삼, 삼, 드디어 삼 나왔다.
육이니까 무인도다.
무인도 막.
우와.
아 씨.
아, 씨, 아.
야, 어.
자, 어떻게 하는 거죠?
자, 이거 한 명.
<laughs> 자, 한 명 정하세요.
왜 나를 봐!
그러니까 이게 한 턴 쉬는, 한 턴 쉬는 건데,
야, 뽑은 사람이 가.
예.
한 턴 쉴 때 저기 무인도가 설치돼 있어요. 옥상에.
예.
근데 이거는 무인도 경험 있는 사람으로 해야 돼. 봐봐.
맞아.
누구?
강원도 무인도.
어.
야, 이 개새끼야. 야, 씨. 어, 나 네가 뽑았잖아.
자, 이거 사다리로 탑시다. 이거 인정하죠?
아, 오케이, 사랑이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일 번 갑니다.
일 번 당첨.
과연?
나라다라다. 아, 어떻게
어,
진행을 어떻게? 아, 어떻게?
어떻게 누가 진행해?
자, 이거 진행 안 되니까 수장의 결단.
아.
저희 강만식 가겠습니다.
어, 진짜?
인정합니다!
아니요, 안 받습니다.
인정합니다!
아니, 임선비 아니면 안 받아요. 임선비, 김봉준 둘, 둘 중에 한 명. 임선비, 김봉준 둘 중에 한 명 하세요.
그냥 내가 갈게.
둘 중에 한 명.
아, 네, 임선비는 또 이거 옷이 있으니까 제가 가겠습니다.
아.
와.
아니, 옷 사줘.
아,
옷 사주면 간단 마인드?
어, 갈게, 옷 사줘.
간단 말인데?
어, 사주기 꺼져.
<laughs> 자, 가져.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 사, 사줄게. 오케이, 오케이.
저 근데 다 젖는 거예요?
어, 쟤는 키 때문에 다 젖을 것 같아요.
제 전, 제 전신욕이야,
와.
아, 아 이거 빌려가.
전신욕.
오프화이트 이거 입고.
야야야! 안 돼, 개새끼야!
이거 빌려가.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이거 입고 해, 이거 입고. 개웃기네.
야, 왜 얼음을 준비했어?
<laughs> 자, 오케이.
야, 진짜 간다고?
어, 진짜.
진짜가?
야, 근데 김선비 멋있네. 아니, 이걸 안 빼?
야, 역시
어, 그러니까. 어.
와.
팝이야, 팝이.
자, 그리고 이거 얼음물입니다.
예.
<laughs> 이거
예?
와,
얼음물이에요.
야, 달라 보인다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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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장난 아니다.
<laughs> 자, 무인도 걸리면 좆됩니다.
아, 좋대네.
아시겠죠?
야, 진짜 큰일
아, 진짜 절대 걸리면.
예, 아, 어, 무인도 걸리면
나네.
아, 근데 괜찮아.
좆됩니다.
어, 뭐야?
걸리면 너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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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어, 어,
오, 오,
오!
오케이.
오.
자, 이거 무인도 동안 한 턴 동안,
아, 다행이, 다행이네.
예. 그래, 이 정도면 됐지.
예, 한 턴 동안,
이 정도면 됐어.
아, 이 정도면 괜찮네.
어, 여기에, 여기, 여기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와, 이, 와, 임선비 멋있네.
이거 이렇게, 자, 이거 이렇게 놔두고요.
장난 아니다.
자, 그러면 바로, 자, 어, 이거 한 턴 동안이니까 빨리 끝내야 되니까.
<laughs> 놔두는 거야, 그냥?
여보세요?
잠시만요.
여보세요? 예?
달링.
어, 허니.
그만해야지, 이제.
뭘 그만해? 취했어, 진짜?
그만해. 아, 진짜 나 이대로는 못 가, 나 진짜로. 달링, 그만하자.
그럼 헤어져.
와!
나이스!
이거 이거 와야 저기 이분은요?
아, 예.
이 일 번 나오면 통과가 안 돼요. 일 번, 이 번 아니면 삼 번이 나와야 돼.
일 번. 일 번.
일, 삼.
아멘.
와, 일 번.
아, 사십사. 형님 죄송한데 저희 무인도 걸리면 같이 담가나요?
어. 어쩔 수 없어.
아, 혼욕 돼요, 혼욕.
혼욕이에요. 아.
근데 얘 왜 이렇게 편하네? 얘 여기서 오줌 싸고 있는 거 아니야?
싸는 거 아니야?
얘 오줌 싸고 있는 거 아니야? 어? 아니 아니 얘 왜 이렇게 편하네?
싸는 거 아니야?
누가 보면 좌욕하고 있는 거 같아. 아니 진짜로. 아니, 저 물만 따뜻했으면 좌욕이야.
어, 안 추운가 봐. 야, 선배 씨는 내려오라고 하세요. 아, 그 불면 안 돼?
불면 안 돼? 숨 쉬면 안 돼?
아, 이거 좀 세, 세게 들어도 되는 거지?
어, 아. 안 돼, 형. 만지면 안 된다. 진짜 만지면 진짜 사고다 진짜로.
야, 나도 보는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정면 바라보세요.
하나, 둘, 셋.
자, 이거
괜찮아, 덕구야, 덕구야,
아니, 아니,
덕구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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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개새끼야,
야, 씨, 야, 이거, 야, 이 개새끼야, 아니, 아니 이거, 야, 이거는, 야, 이거.
야, 개새끼.
아, 근데 이거 레전드 게 통과야.
야, 야.
왜냐?
왜?
하모니카 소리 안 불어. 왜냐면 입에서
안 불었어. 소리 안 났어.
아, 그래.
아, 이게 일체형 이거.
아멘.
아, 이 번.
이 번, 이 번도 아, 씨발 복수다.
이 번 뭐죠? 야, 세, 야, 세.
아니 근데 얘는 약할 것 같은데?
아, 약하, 약하니까 누가 차는 걸로 하자.
아, 그래?
아, 자, 아, 장난이야, 장난, 장난입니다, 여러분.
아, 민교가 가.
얘기한다요.
쓰리,
게임이니까 미안해.
투,
내가 복수해줄게, 덕구야.
와! 와! 와, 뭐야? 이걸 잡아!
야, 뭐야, 이 벨기에 치객. 뭐야, 이 사람.
오케이, 좋았어.
벨기에 치객 뭐야?
벨기에 치객 좋았어.
얘 벽에다 튕겨.
아, 은행에 도착하셨네요.
어, 근데 뭐죠, 뭐죠, 뭐죠?
뭐죠, 뭐죠?
개꿀이다.
예, 십만 원 기부하시면 됩니다.
예?
예?
뭐야?
아니,
뭐야, 이 김치년아. 뭘 뭐야, 씨.
예.
야, 개개인이 내는 거예요.
아니요, 단체 한 명, 혼자, 혼자.
한 오케이. 최근에 환전 받았어?
나 안 받았어.
아, 나도.
나 뒤로 가.
거꾸로 가.
거꾸로 가.
거꾸로 가.
십만 원 주세요.
십만 원 줘. 계좌이체 보내 빨리.
카카오페이로 주세요. 아시겠죠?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지금 보내면 되네. 지금.
어, 어, 지금 보내세요.
보내놔, 보내놔. 인증해야 돼 이런 거.
한남지,
보내놔, 봉준이 형한테 십만 원 보내놔.
어, 사다리 타라는 의견이 많은데.
아, 아니요, 거꾸로.
아, 알겠습니다.
아이, 방송 빨리 빨리 보내, 빨리.
수장 마음이니까, 수장 마음이니까. 아, 화이팅! 임선비 화이팅!
오케이, 삼.
이쪽으로.
오, 여기 벽에다 튕겨주세요.
아, 이야.
다음부터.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
두 칸 앞으로 나이스!
아, 아, 은행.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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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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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쌤, 쌤! 준비, 시작!
팥빙수.
아이스크림.
스테이크 칼.
포크.
오, 나이스 정답. 이 한 문제.
가방.
자, 그 패스 있어요.
뭐야? 아니 뭔데?
자, 패스 있어요. 패스 있어요.
멱살. 싸움.
맞짱. 싸움.
협박.
아,
폭행.
깡패.
어, 와, 뭐야?
주사.
치질? 똥? 설사. 뭐라는 거야?
아우 답답해.
뭐라는 거야? 아, 뭐라는 거야?
자, 패스 십 초 남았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십 초 남았어요.
뭔데?
자, 오, 자, 사, 삼, 이, 일, 영, 땡!
선비.
아, 뭐야, 뭐였어? 아, 누나.
와!
아, 아.
아.
어, 충분해, 충분해. 충분히 할 수 있어. 야, 너 원숭이 한번 해봐.
원숭이 해봐.
어? 내가 설사
뭐야 씨발.
아, 왜?
너가 해. 너가 해.
아, 내가 이렇게, 아씨, 나와, 아씨.
아, 너가 해. 해봐.
방금 옥자 아니야?
자, 갑니다. 어, 아홉 문제 맞춰야 돼요.
어.
뭐 어디 아픈 거 같아.
바보 병신.
나 나비?
어?
나비?
새. 아, 잠깐만.
새?
아, 내 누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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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익룡?
어?
익룡 아니야?
뭐야?
시봉새?
공룡?
나비? 아, 뭐야?
공룡?
모랄라?
뭐야? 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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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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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잘 맞춰.
어 뭐야? 해! 그냥 해! 해봐! 어! 어!
뭐야?
아, 바바리맨.
더러워 더러워 씨발 뭐야? 키보드!
키보드.
아 게임! 이거 아파 얘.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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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피아노, 피아노. 나 이런 거 못하는데.
반칙이라고 깔끔하게 저희가 졌다라고
되긴 하는데.
패배.
인정하고.
정답! 정답! 유병재 마오쩌둥! 아, 뭐?
왜?
어! 야!
마오쩌, 마오쩌둥 갈라사진 어떻게 있어?
야!
네, 넘어가세요. 이거, 이거.
아, 오케이, 이거 패스.
정답!
정답!
사장?
김연아 천돌!
아!
나이스!
정답.
나 좀 모르는데?
어.
아야.
우리
야, 많이
난 다 알아.
연륜이 있잖아.
아냐?
그럼.
우리 연륜이 있잖아.
야 우리 나이 합치면 구십이야.
맞아.
집이야?
나 지금 구십이야.
어.
세상 다 알겠네. 아, 근데 우리 팔십 년대 노래 나오면 지는데.
아 개소리야!
얘는 내 소리야. 씨.
야!
우리도 팔십 년대 잘 몰라.
몰라!
자, 쓰리, 투, 원.
정답.
둘.
쿨의 애상.
쿨의 애상 꺼주시고요.
진 클리피 카우보이.
신?
누구요? 슬리피?
뭐야?
클리피?
아니, 아닙니다.
아, 클리피?
카우보이 아닌가?
자, 조금 더 들려드릴게요.
와, 뭐야? 나 처음 들어봐.
뭐야?
정답!
어?
아, 근데 이분 거 나와도 되나? 엠씨몽 서커스?
아, 일부러 트롤하지
아, 진짜 몰라.
뭐 하는
말라고.
아, 진짜 처음, 처음 들어.
거야?
동물 노래 왜 나와?
뭐야?
바다.
코요테까지 맞아요.
코요테가 맞아.
코요테?
어?
자, 더 들려드릴게요.
아, 나 하이라이트 들으면 알 것
아,
아!
같아.
에 이거잖아.
어.
정답, 김봉준?
코요테 애정.
애정.
어?
아닙니다.
신 코요테 애상.
애상 아닙니다.
아니지, 애상 아니지.
야, 코요테 경험?
아,
경험 아닙니다.
아, 왜요? 아니, 왜요? 왜요?
아, 왜? 왜?
아니, 사랑 쪽.
맞지 맞지.
아, 정답.
정답.
코요테 애증.
아, 꺼져. 아,
아, 뭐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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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코요테 순정입니다.
아! 아 잠깐만.
아, 진짜.
아,
쓰리, 투, 원.
힘든데?
응?
뒤로 올렸다는 거야?
자, 많이 올라갔어요.
좀만 더 들려주세요. 좀만.
어?
정답!
하나, 둘, 어!
주얼리 서커스.
서커스 아닙니다.
진! 주얼리 슈퍼스타!
주얼리 슈퍼스타 정답!
아!
야, 임선비
아, 제목.
힌트 봐줬어.
넘어가면 돼, 넘어가면 돼.
아,
와, 씨발.
아, 넘어가면 돼. 아니, 이 새끼 서커스 보세요.
아, 제목을 까먹었어, 제목.
아니,
진짜 노래 서커스밖에 모르지.
이거 여자분들이 유리해요.
어?
이거 막으려면 덕구님이 맞춰주셔야 돼요.
어?
삼, 이, 일.
와, 이거.
어!
와, 이거 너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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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해.
정답!
어?
강덕구?
빅뱅 거짓말?
아, 씨, 뭐야?
어, 진짜 거짓말.
이 거짓말 같은 년.
거짓말
자,
아니,
아닙니다.
좀만, 좀만, 좀만 더요.
뭐야?
좀만 더.
나왔잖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니야, 제 이름은 알아.
이건 다 알아. 이건 다 알아.
알아 이거!
자, 더 안
안 들려줘?
지디엔 타격?
더? 더 들으, 더 들으면 알아요?
들려준다고.
어.
조금만 더 들을게요.
어, 조금만 더.
들으면 안다.
여긴 감이 안 와 지금.
선배! 빅뱅의 랄랄라!
나, 와, 존나
땡!
어.
답답하다. 아, 다른 노래가 아니, 천국이잖아, 헤븐.
아, 아,
이십사 세븐.
나왔잖아
아,
이걸 모른다고?
헤븐.
아, 아, 그거 들었으면 바로 알았어.
갑니다, 다음 문제.
이십사 세븐을 모른다고?
자, 삼, 이, 일.
와, 이거를 진짜 이거를.
와, 바로 마이크 잡았어. 바로 마이크 잡았어.
매번 늦어도.
어, 정답! 아, 제목 버즈 가시?
강덕구? 아니, 아니.
아, 바로 말해야 돼, 너.
아, 제발.
어. 됐다, 얘 모른다 얘.
뭐,
정답! 겁쟁이?
뭐야 여기 뭐야, 몰카야 이거?
어, 진짜.
아, 정답!
나 몰라.
버즈 남자를 못.
남자로
야!
그렇지.
나이스.
아, 미안하다.
정답!
그렇지.
어, 팩트 룸.
어? 진실의 방.
어, 팩트룸 come on.
진실의 방, 진실의 방.
아! 진실방으로!
그렇지. 어, 뭐야, 뭐야, 뭐야.
이걸로 깔끔하게 이긴 사람이 끝나는 걸로.
어.
아.
오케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어, 어,
개웃기네, 개웃기네.
야,
이 사람은 한국 사람인가요?
음, 맞아요. 이 사람 남잔가요?
맞습니다. 이 사람은 비제이인가요?
아, 코 나와 씨.
아니요. 이 사람은 동양인인가요?
에? 아, 아, 아니요.
동양인.
이게 서양인이 어디 나간지 몰라.
질문이.
서양인 누군지 알아?
누구야?
아.
날카롭게 했어.
어, 어,
날카롭게 했어.
이 사람은 그럼 연예인인가요?
비슷한 부류로.
어, 아 맞네.
어.
아니 왜 맞잖아요.
맞지? 누구에겐 스타일, 누구에겐 스타일 수도 있어요.
맞잖아요. 누구에게 누구에게 나한테 내 나한테 우상일 수도
누구에게는.
아,
있지. 아니 그러니까 그럴 수 있다고.
<laughs> 그럴 수 있지. 누구에겐 스타일 수 있지.
너 그쪽이었어?
아니 그럴 수 있다고. 난 안 그래 근데.
이 사람은 자동차가 있나요?
아니 자동차 있으면 누구라고 그게?
아, 씨.
야, 나도 있어.
알았어요.
있어요, 있어요.
아, 있어요? 아, 있어요?
네.
결혼하나 봐, 이 사람.
그러니까.
아니 지금 그건 줄 아나 보다. 결혼의 듀오.
그러니까.
지금 자기 선보일 사람.
백인인가요? 아, 네, 맞습니다.
근데 백인인 뭐 정치가인데 몰라.
백, 백인 너 백인 설마 한국인이라고 생각해?
정답.
아니, 글자 수가.
어, 정답, 정답.
어, 정답.
트럼프?
와!
와, 야 어떻게 알았어?
뭐야, 어떻게 알았어?
이거야?
야, 뭐야?
말해봐.
말해봐.
너
말해봐.
정답 말해봐.
말해봐. 아니, 너 말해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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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너 말해봐.
우와.
나 만만이 오빠?
아, 씨.
어, 깔끔하게 예, 돼지띠가 레크레이션 방식으로 아, 이긴 걸로.
아,
아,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근데 이게 너무 또 이런.
아.